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낙동강변에 비슬산이 보이는 낙동강변에 나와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산이 비슬산입니다. 비슬산은 이렇게 높은 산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낙동강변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에 전체 산이 있습니다. 이 산에서 자, 여기가 용머리 됩니다. 용머리가 되고 이렇게 쭉 낙동강입니다. 이 용머리가 있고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기 용이 저 뒤로 물결치듯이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배는 낙동강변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 낙동강변에 경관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낙동강변에 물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에 용의 형상을 하고 있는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소개하는데 바로 요 산 위에 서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재가 누구의 서재인지 제가 조금 전에 한번 살펴보니까 광산이씨 서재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옛날에 여기에 뱃놀이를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주 이 강에서 배를 타고 저 밑에 나루터까지 신선노름을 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낙동강변에 요 서재가 있습니다. 여기에 농암이라는 분이 여기에 그 옛날에 신선을 노름을 하면서 친구들과 함께 같이 지냈던 그런 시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용머리입니다. 요거는 일제시대의 길이 국도변에 대구와 고령 간의 길이 <clears throat> 나면서 지금 요 용머리 있는데 입 있는 데는 길이 났습니다. 그래서 낙동강변에 요 지금 현재 가을철을 맞이해서 단풍이 나오기 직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용의 머리에서 이렇게 지금 아주 뒤로 뻗쳐 있는 그런 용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요 서재 머리에 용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물과 소나무가 잘 조합이 돼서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쪽에는 대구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가 비슬산 동쪽입니다. 그래서 아주 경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비슬산 동쪽 경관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서재가 어떤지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위로 되어 있고 아주 그 용맥이 쭉 내려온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망정이라고 있습니다. 네 곳을 바라보는 사망정이라고 있는데, 이 사망정을, 자, 사망정 보이시죠? 사망정, 낙동칠현 낭만공원입니다. 낙동칠현 낭만공원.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풀이 자라기도 힘들고 이렇게 대리석을 해 놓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후손들이 잘 이렇게 꾸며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해 놓았습니다.
자, 요거는 용의 머리, 예, 지금 이 서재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사망정입니다. 사망정. 자, 이렇게 광산 이시에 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광산 이시에 서재를 잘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사망정 이렇게 보이시죠? 사망정을 이렇게 잘 조성해 놓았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산 아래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망정, 여기에 내용은 뭐냐? 동으로 바라보니 비슬산 눈앞에 우뚝하고, 서로 바라보니 가야산 구름 밖에 아득하도다. 남으로 바라보니 긴 강이 빨리 흐르고, 북으로 바라보니 너른 들판이 질펀하구나. 이렇게 사망정에서 개경표까지 배를 타고 왕복했다는 내용입니다. 만경창파 용모천 칠자를 부분하여 시를 짓기도 하였다. 이렇게 해놨는데, 사망정은 6일 헌공께서 후인들에게 자연을 법해 호연지기와 학문을 가르치고 인근의 유학생들을 초청하여 충절을 논한 장소로 1589년 5월 인근의 도학, 군자, 6일 헌일 외 6분, 즉 낙강칠현과 더불어 사망정에서 개경표까지 배를 타고 왕복하며 만경창파 용모천 칠자를 분운하여 시를 짓기로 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 비슬산 아래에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경관이 좋으니까 이렇게 선조들이 이 땅에 그 서재를 지어서 잘 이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나가는 길에 맨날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한번 잘 살펴보았습니다. 이 낙동강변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이렇게 비슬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